십일, 십이. 어? 올해가 다 갔네? 비프자님,
네. 달력이 없어요?
올해가 다 갔어요. 예, 어떻게 돼요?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십사 년 달력을 준비했습니다.
와, 폰아저씨 이천이십사 달력이 나왔습니다.
이십삼 년은 다가도 이십사 년이 새로 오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네, 오늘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 먼저 하시고요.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하기.
폰아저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이 프로그램은
네. 맵지만 맛있게 매운맛, 맵지만 비빔젓갈, 그리고 내 집처럼 푸근한 내 집 식당에서 후원하고요. 회식의 명가 바다 황제에서 저희들을 협찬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식사하시고 방송 봐주시고요. 오늘 이야기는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의 공시지원금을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일부로 어, 사십팔만 원에서 오십팔만 원 지원으로 십만 원 올랐다라는 소식을 어, 전해드리러 나왔습니다.
파이브! 십만 원.
네, 지금 케이티하고 엘지가 공시지원금이 고가요금제일 때 육십만 원인데 거의 근접을 했다.
이만 원 차이네요.
네, 기존에는 사십팔만 원 지원이었는데 오십팔만 원으로 거의 근접을 했다 이고요. 요게 참고로 보통 주로 많이 나가는 게 이백오십육 기가거든요.
네네.
예, 이백오십육 기가가 백삼십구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그래서 팔백 원 모자란 백사십만 원인데 그냥 백사십만 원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백사십만 원이잖아.
네.
여기에서 공시지원금이 오십팔만 원이나 육십만 원 정도 되잖아. 지금 통신 삼 사가.
그렇죠.
그럼 거기서 육십만 원을 빼요. 백사십에서 육십을 빼면 팔십만 원이 남습니다.
팔십만 원.
공시지원금으로 고가요금제 개통을 했을 때 공시지원금 고가요금제 개통은 육 개월 쓰시고 요금제를 낮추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팔십만 원에서 여러분들이 어, 에스케이텔레콤 기기 변경을 하냐, 에스케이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을 하냐, 요게, 요게 이제 정책이 틀린데요.
네.
에스케이텔레콤은 기기 변경에 약간의 지원금이 있고요. 통신사 이동에 왕창 지원금을 줍니다. 그래서 통신사 이동에 굉장히 많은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오.
다음으로 케이티는 어, 에스케이와 엘지의 중간 정도 돼서요. 어, 케이티도 지원이 지금 꽤 많이 됩니다. 예, 다음으로 엘지 플러스는 오, 기기 변경에 굉장히 지원금을 또, 어, 매장 지원금을 많이 실어줘요. 엄청 굉장히 지금 가격이 좋고요.
음. 지금 십일월은 플립 파이브의 달인가 봐요.
예.
통신 삼 사가 플립 파이브에 왕창 몰아주기로 시작했습니다.
아직 말 다 아직 안 끝났어요.
음.
엠엔피라고 해서 엘지 플러스로 통신사 이동하는 것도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어, 현재 온라인 정책도 유지, 이렇게 하는데요. 이렇게 저희 개통이 그 매장에서 개통하는 게 있고요. 온라인 개통하는 게 있는데, 이,
매장의 방문이 너무 멀어서 어려우신 분들, 지방
예, 예, 예. 기기 변경보다 통신사 이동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개통이 더 편리할 수가 있어. 왜냐면은, 어, 신용카드 인증이라고 있거든요. 신용카드 본인 인증만 되면은 개통이 되는, 어, 예, 그런 개통 방법이 있습니다.
매장 방문하지 않으셔도 가능하다는, 네.
음, 비포장님, 이게 근데 어, 요 십일월 달 시점이 돼서 요게 왜 싸졌는지 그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어, 일단 요게 그 지금 나온 지 석 달 정도 됐습니다.
네. 네.
예, 석 달 정도 됐는데 처음에 한 달간 굉장히 쌌어요.
어, 석 달.
왜냐면 요게 이제 출시하자마자 이제 붐을 조성하려고, 예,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이제 에스 이십삼이 어, 메인폰인데 참을 만큼 참았잖아.
오, 그래요? 팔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어? 우리가 언제까지 얘만 바라보고 기다려야 돼. 그래서 에스 이십삼을 다시 회복시키니까 얘가 판매가 훅 떨어지는 거야. 그런데다가 아이폰 또 나왔죠. 아이폰은 또 그 이런 이십 대, 십 대 이런 젊은 층들의 완전히 전폭적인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젊은이들 전폭적인.
근데 이 플립이 원래 태생이 원인이, 어, 탄생 배경이 그 삼성에서 이 아, 애플한테 좀 밀리니까 이 폴더블 시장을 일단 먼저 선 개척을 하자 이래서 나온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폴더블 시장에서는 이게 아직까지는 팔십 퍼센트 정도 장악을 했고요. 애플은 현재 개발 단계만 있고 시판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폴더블이 애플의 대항마로 일단 나오긴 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성분들이 이 폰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많이 바꾸셨어요. 심지어 제가 어땠냐면, 요즘 제가 이 가을은 남자의 계절인데 제가 몸 너무 열심히 근무하다 보니까 오십 분 근무하고 십 분 휴식해야 돼서 바깥에 잠깐 바람 쐬러 이게 기지가 딱 나왔는데 앞에 예쁜 여자분이 저한테 상담을 받았던 얼마 전에 그 여자분이 마침 뭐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딱 이렇게 지나가는데 내가 딱 문을 연 거야.
네. 음. 지나간.
그랬더니 이제 멋쩍게 이렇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의 손에 이 폰이 들려져 있는 거야.
어. 플립 파이브 상담하고 가시고 우리한테 개통 안 하셨는데 지금 손에 들고 있다는 얘기는?
예, 그래서 제가, 예, 그래서 제가 마상을 입었습니다.
딴 데 샀단 얘기 아니야 지금? 마상 입었지.
예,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나한테 사랑 고백하고 딴 데 지금 딴 놈 만나는 거 아니야?
예, 그렇습니다. 네.
아, 마상 입었네.
그럼 뭐, 어, 예, 양해를 구해야 되나. 아, 부모님이 너무 반대하셔서 우리는 그냥, 어, 뭐 이런 거 있잖아.
헤어져야 돼요. <laughs>
예? 좀 이렇게 좀 양해를 구했으면 덜 상처받았을 텐데, 어, 나한테 올 것처럼 하다가 그러면 또 마상 입습니다. 어쨌든 이 플립 파이브가 사람의 마음을 싱숭생숭 살랑살랑하는, 여러분 가을에 지금 단풍 구경 가보십시오. 이 폰을 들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가고 싶죠? 이거는 이제 셀카 찍을 때 접어서 이렇게 찍을 수도 있어요. 셀피.
이건 그리고 표시가 확 납니다. 이 플립 포까지는요 요만했잖아요. 커버 디스플레이가.
예.
이거는 완전히 풀 커버 디스플레이라서 너무 이쁘고, 요거 특히 민트 색상은 기존에 없던 색상이잖아요.
풀. 예쁘.
그래가지고 이 색깔 매-, 굉장히 잘 나가고, 지금 힌지가, 어, 플립 포에 비해서 이제는 완전히
예뻐요.
밀착, 밀착 완전.
평행선을 이뤘다.
예.
제가 평행선이라는 노래 좋아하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틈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좀 떴었지. 예.
그래가지고 여기 안 좋았었는데, 예, 맞습니다.
클립, 클립 들어가고 뭐 많이 들어가고 옷빈 들어가고.
예, 예. 그리고 이게 이런 화-, 여기도 골라 빅투스 뭐 툰가에서 이거 더 기스가 덜 납니다.
단단해? 안 나.
네. 아무튼 어, 백삼십구만 구천이백 원인가요?
음.
굉장히 원래는 비싼 폰인데 지금 공시지원금에 매장지원금까지 얹어서 지금 통신사들이
아플다투어 지금 할인 행사에 돌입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맞죠?
케이티 같은 경우에 지금 실제로 에스 이십삼의 지원을 줄였어요.
음.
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문제가, 아, 나는 최신폰, 최신폰 필요가 없어.
음.
나는, 예, 폰 아저씨, 나는 최신폰 필요 없어요. 그냥 플립 포나 플립 쓰리 지난 거 그냥 싼 게 좋아요. 이러는데 여러분, 저도 싸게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플립포가 더 싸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얘보다 플립포가 출고가 기준에서 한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 더 쌉니다.
음.
근데 십오에서 이십만 원 더 싸면 매장 지원금을 똑같이 하면 걔가 한 이십만 원 싸면 좋은데, 저희한테 주는 리베이트에서 저희가 고객들한테 지원금을 주는데 리베이트가 작아요. 그만큼.
지원금이 작으니까 또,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플립포를 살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더 할인을 많이 해주니까 그게 안 싸다는 뜻입니다.
지금 에스 이십이 시리즈도 똑같아요. 에스 이십삼 사는 게 나아.
음, 할인을 안 하거든요. 에스 이십이가.
예. 아이폰 같은 경우도 십오 사는 게 나아.
우리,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은 행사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행사를 파이브로 하니까 포는 더 비싸다. 그런 얘기.
네, 예, 맞습니다. 추가 지원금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공시지원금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죠.
예.
저희는 진짜 최소 마진 말고 빼고 다 많이 빼드리잖아요. 어떤 데는 안 빼준대요. 그런 얘기는 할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네, 아무튼 이제 비포장님이 오늘은 굉장히 저랑 같이 이렇게 찍으려고 했지만 얼굴이 만들어지지 않은 관계로,
네. 아니, 그 완성하지, 완.
얼굴이 완성되지 않은 관계로. 그렇,
만들어지지 않다니 사람, 우리 엄마가 만들었어. 나 태어난 뭐 진짜 패드립 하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태초에 엄마가 비포장님을 만드셨네요.
지금 와, 지금 내가 완성이 안 됐다고 했지 무슨 만들어지지 않아.
플립 파이브는 완성됐습니다. 이거 완성된 폰입니다, 여러분.
완성.
예?
<laughs> 완성됐어요.
예, 우리 비포장님은 미완성돼서 오늘 못 나왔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네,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공일공, 네.
폰아저씨 연락 주십시오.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언제고.
아, 오늘 비포장님, 어, 너무 감사해요. 개인적으로. 우리 비포장님이 진짜 일개 직원인데 오늘 소세지를 또 매장에 싸오셔가지고 제가, 어, 정말 이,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요. 저번에 분홍 소세지 부침이랑 구운 김 너무 먹고 싶다고 해서 제가
예. 제가 어제 단풍놀이 좀 구경시키라고 시켜드렸더니 <laughs> 휴가를 줬죠, 휴가를.
시켜드렸다고 같이 갔다 온 거잖아. 그 근무, 근무 시간을 빼줘.
네네. 근무지 이탈로 위수지역, 위수지역을 넘어서 저기 공주까지 갔다 오셨잖아요. 마곡사. 그것도 제가 마곡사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거를 거기 가서 보고 오라고 추천과 그리고 저기를 외, 외출?
단풍 좋다고.
지각을 윤허, 윤허하여 주셨죠.
네, 깊, 네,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는 Z 플립 파이브와 만끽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예쁜 폰으로 예쁜 사진 많이 찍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